화순 난 전시에 참석했습니다. 최우수상의 황금소. 예쁘네요.
어디 가셨나?
근데 최우수상입니다. 주구마 옥복.
그 꽃 있는 모습 제가
아, 잘생겼습니다. 키도 똑같고.
그 침을 또 한번 맛보시겠어요?
특별 대상 태홍소입니다. 대상입니다. 불꽃. 특별 대상 웅비. 멋있죠? 최우수상 보름달입니다. 특별 우수상 소심. 아유, 꽃이 많이 달렸네요. 멋있습니다. 특별 우수상 태홍소. 특별 우수상 보름달. 멋있습니다.
네, 좋은 종자가 또 거래됐습니다. 사계입니다. 부산
특별 우수상
한국난문화협회 부산 협회장이신 심영길 협회장님께서 사계 한 분 아주 좋은 가격 구매하셨습니다.
수채화 체령.
감사의 박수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멋있습니다.
혼자 박수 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수화. 멋있네요.
등대가 유관실이 얼큰이에요. <laughs> 얼굴이 커요.
천왕수 특별 우수상. 멋있습니다.
역시 건강한 장작에서 이런 꽃들이 풍성하게 나오는구나.
특별 우수상.
정말 우리는 등대 아닌 줄 알았어요. 커서. 엄청나네. 이 크기를 직접 오셔서 가늠을 하셔야 되는데.
문수봉.
같은 얼큰이 등대.
상작으로 한 10여 초.
아따, 각도 좋다. 삼촌이 사진발을 잘 봤네.
예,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
천종.
화순군 구복규 군수님께서 송정, 태홍소, 일괄 12분 아주 고가에 구매해 주셨습니다.
특별 우수상 천종입니다.
감사 박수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또 더 많이 구매해 주십시오.
특별상.
예, 군수님 아침에 인사 말씀 한번.